엔플라잉이요. 크러쉬랑 PH-1 보러 왔어요.
아,
저 자우림이요. 저 피에이치원이요. 저 엔플라잉이요.
엔플라잉, PH-1.
PH-1. 어, 생각보다 핫하던데요. 좋죠? 엄청 좋죠.
아, 그래요?
한선장.
안 샀다.
<laughs>
아, 줄 보시면 엄청 기다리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시작이 일곱 시인데 좀 많이 일찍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우와, 감사합니다.
연두세요 몇 등이세요? 사 등이.
이게 삼 등, 이게 사 등.
피에이치원이 지금 여기 도착을 대기실에 바로 옆에 계신다고 하시는데, 제가 쇼미, 쇼미 보고 팬이 됐습니다.
바로 네. 아, 정말
아,
건전한 래퍼.
약간 래퍼, 요즘 래퍼들도 진짜 많은데 살짝 결이 다른 래퍼라고 해야 될까요? 네.
기대가 되겠어요?
아.
아, 정말요. 무대도 기대되고 인터뷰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울진에 아예 처음 와봐요.
아, 보통 다
아.
네, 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너무 기대하고 왔고, 일단 왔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약간 긴장도 되고 설레기도 하고요.
여름에 이제 보통 집돌이들이 이제 뭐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는지 그런
저는 이제 호, 홈캉스라고.
아, 호캉스는 또 처음 들어봤는데, 호캉스 이런 건 처음 들어봤는데, 호캉스, 어, 네.
<laughs> 네, 호, 홈캉스라고 이제 그냥 집에서 시원하게 에어컨 틀어놓고 맛있는 음식 시켜놓고 음료수랑 해서 뭐 맥주라든지 해- 해서 넷플릭스 같은 걸 켜놓고 좋아하는 쇼 보면서 이렇게 다리 뻗고 먹으면서 마시면서 그렇게 쉬는 걸 홈캉스로 하거든요.
아, 네. 아, 넷플릭스 좋죠. 네. 아, 아.
저를 불러주시고 또 저의 무대를 보러 먼 길까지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오늘 여기 이- 무대 위에서 서 있는 동안 제 최선을 다해서 즐거운 무대를 꾸며볼 테니까 저랑 재밌게 노셨으면 좋겠어요.
Wish all the hashtags, likes and tweets would find a way to get lost. Yeah, and when I pull up to the scene, I wonder what the hell is the cost. And yeah, I know you never seen nothing like this before. Yeah, but this is different.